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는 말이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우리 보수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자유우파를 지키기 위해서는 역시 준비해야 됩니다. 준비를 제일 잘한 사람이 누굽니까? 네, 이순신 장군이죠. 이순신 장군은 정말 빈틈이 없는 하늘이 낸 분이다. 그러니까 제가 가끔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순신이 어떻게 해서 23전 23승을 거둘 수 있었는가? 정말 끝내주게 준비합니다. 명량해전 있죠? 울돌목. 명량이 뭐예요? 물이 운다 그래서 명량이잖아요. 그게 울돌목이에요. 울돌목을 한자로 하면 명량이 되는 거예요. 자, 그때도 완전히 물길을 갖다가 조사해가지고 이 물때가 언제 바뀌는지, 이게 오후 2시에 바뀐다는 걸 알았던 거야. 그래가지고 그때까지 이제 수비를 하고 견디다가 물때가 바뀌면 그때 말이죠, 그 총격공격을 하는 것으로 다 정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원래는 뒤에 왜 이순신 장군이 나가서 혼자 싸울 때 다른 그 배가 11척이 뒤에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갖다가 이 사람들이 겁을 먹어가지고 앞으로 안 나갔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사실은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이순신 장군이 명령을 내렸다면 안 오겠습니까? 하나의 전략이었다고 보는 거죠. 물때가 바뀌기를 기다렸다고 보는 거죠. 근데 그것이 마치 이 뒤에 있는 배가 안 나가고 이순신 장군 대장선만 나가 싸우니까 마치 뒤에 있는 애들이 겁먹어서 그런 것처럼 느꼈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건 연기를 한 거고 실제로는 물때가 바뀌기를 기다렸다. 이렇게 보는 것이 맞지 않나라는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준비를 함으로써 이순신 장군은 조선을 구했죠. 그런데 그 전에 준비해야 된다고 역설했던 분이 있습니다. 우리가 10만 군대를 양병해야 된다. 10만 양병설이죠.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이율곡 선생입니다. 이율곡 선생님께서는 일본이 우리를 쳐들어올 걸 알았어요. 그래서 10만 양병설을 주장하면서 빨리 서둘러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들은 쳐들어오긴 뭘 쳐들어오냐, 왜 그런 힘이 어디냐 그러면서 그거를 갖다가 전혀 무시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율곡 선생은 어떻게 알았을까요? 이율곡 선생은 정말 공부를 많이 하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중국 정세와 외구 이 정세까지도 또 꿰뚫어 보는 분이었기 때문에 일본에서 말이죠, 그야말로 지들끼리 막 싸우던 이 전쟁 시대가 끝나고 이제 통일이 됐다는 거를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자, 생각을 해보세요. 지들끼리 막 싸웠잖아요. 전국시대 일본에 막 싸우다가 이게 통일이 되면, 그러면 지네끼리 싸우다가 통일이 됐으면 다른 쪽으로 이 돌려야만, 그래야만 아내가 이게 평화로워지지. 아니면 지네끼리 또 막 싸울 거 아닙니까? 권력투쟁이 일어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일본이 통일이 되면 그 통일된 힘을 바깥으로 지금 분출할 것이다 라고 봤던 거고, 그 당시 상황이 일본이 우리를 쳐들어올 때라고 봤던 건데, 그 전에도 말이죠, 왜구들이 계속 침략을 해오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다가 이제 결국은 그 절정이죠. 절정이 와서 대규모 침략이 있을 것을 생각했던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이제 김성일도 보내고 황윤길도 보내고 그러잖아요. 통신사를 보냈습니다. 황윤길은 서인이고 김성일은 동인이고 그래요. 둘 서인 하나 동인 하나 동인 하나. 그때가 왜 당파 싸움이 하도 심했기 때문에 또 동인만 보내도 안 되고 서인만 보내도 안 되니까 서인 하나 동인 하나 보내가지고 지금 알아보라고 보냈더니 이것들이 갖고 와갖고 갔다 와서 따로따로 얘기해가지고 결국은 또 나가리 된 거 아닙니까? 어쨌든. 그런데 이율곡 선생은 당시 이렇게 전쟁이 일어날 것을 알고 10만 양병설을 주창했다 그랬죠? 근데 왜 10만 양병, 왜 10만 명이냐? 그게 8도가 있었어요. 당시에 8도. 그러니까 한 도에 10,000명씩. 그럼 8만 명이죠? 그리고 서울, 한양은 2만 명. 그러면 10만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한양에는 2만 명을 두고 각 도, 충청도 10,000명, 경상도 10,000명, 전라도 10,000명 이렇게 해서 10,000명씩을 두자. 그래서 그 지역에서 왜구가 쳐들어왔을 때는 그 10,000명이 격퇴하면 되고, 만약에 대규모 전란이 일어났을 때는 전체가 10만 명이 모이면 된다. 그래서 10만 양병설이야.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10만 명이 많은 거라고 생각합니까? 적은 거라고 생각합니까? 당시 조선 인구는 말이죠. 그때가 이제 1590년대, 1580년대 아닙니까? 고천으로 올라가면 그때 조선 인구는 500만이 안 돼요. 그때 조선 인구 다 합쳐봤자, 물론 이제 숨어 사는 사람도 있고 막 이 호적에 안 올라간 사람도 있고 뭐 그렇겠지만 어쨌든 많아봤자 500만이고 적게는 300만 정도 봐요. 그러니까 10만 명이라면요, 사실은 젊은 사람들 다예요. 젊은 사람들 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여자 빼고 그 다음에 또 어린애 빼고 노인 빼고 이 젊은 사람들 많은 수를 갖다가 이 편입을 하는 거야. 근데 이 10,000명이 무조건 군대만 갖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농사 짓고 하다가도 유사시에 바로 이제 군인이 될 수 있도록 평상시에 훈련을 시키자 이런 얘기입니다. 지금으로 말하자면 저 이스라엘 같은 나라, 각자가 이렇게 생업활동 하다가도 문제가 생기면 딱 모이잖아요. 그런 10만 양병설을 얘기했던 겁니다. 그러면 당시 500만이라고 보고, 500만도 뭐 안 됐을 것으로 보는데 500만이라고 보고 500만 중에 10만이다. 그러면 지금은 5천만이죠. 5천만이니까 지금은 100만이죠. 그러니까 100만만 우리가 양병을 하면 100만만 있으면 이 나라 지킵니다. 모스탄은 3.5%를 얘기했죠. 3.5%가 약 170만 명 정도 됩니다. 우리 인구가 약 5,200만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3.5% 정도, 그 정도 있으면 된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그 당시 500만 명 중에서 10만 명, 지금은 5천만 명 중에서 100만 명, 이 정도만 있으면 군대로서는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이제 모스탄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는 적어도, 그리고 이 나라가 썩지 않기 위해서는 바닷물의 소금의 양이 3.5%, 지금 바닷물 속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이 3.5%라고, 물에 속에 들어있는 그 양이 3.5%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썩지 않으려면 3.5%다 그 말인데, 그런데 어쨌든 저는 율곡의 계산대로 하면 500만 인구였다고 보고 10만, 그럼 우리는 지금 5천만 명이니까 100만 명 있으면 된다. 근데 이 100만 명을 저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거를 우리나라가 지금 썩지 않고 우리나라가 무너지지 않고 공산화되지 않고 그러려면 100만 명만 있으면 된다. 근데 지금은 옛날 같은 그런 전쟁 무슨 뭐 총칼로 쳐들어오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 무슨 왜구가 쳐들어오고 무슨 뭐 바다에 싸우고 이순신 장군처럼 싸우고 무슨 뭐 그런 거 아니잖아. 제가 말하는 이 100만 명은 뭐냐. 지금의 이 병사는 그야말로 하이브리드 전쟁, 하이브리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그런 어떤 전사들, 그러니까 댓글 부대, 쉽게 말하면 부대라고 해도 좋고 SNS 전사들, 그리고 또 유튜브 전사들, 그러니까 SNS, 유튜브, 댓글, 뭐 좋아요, 뭐 이런 거 퍼나르기 이런 거 할 수 있는 그야말로 SNS 전사 100만 명만 있으면 이 나라 지킬 수 있다. 이 나라 지킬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강신업 TV에서는 말이죠. 율곡의 10만 양병설과 비슷하게 시대에 맞게 100만 양병설을 주창합니다. 100만 양병설. 100만 명만 있으면 우리가 이 나라 지킬 수 있다. 그런데 유튜브로 얼마든지 지금 100만 명 모을 수 있잖아요. 진짜로 100만 명. 그러니까 다만 이제 그냥 눈팅만 하는 100만 명이면 안 되고 실제로 전사로 싸울 수 있는 100만 명만 모으면 우리나라 충분히 공산화되는 거, 그리고 이 나라가 무너지는 거 막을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율곡 선생의 10만 양병설을 제가 하나의 본보기 삼아서 강신업TV에서 100만 양병을 하자고 주창을 합니다. 이게 이제 강신업의 100만 양병설입니다. 강신업의 100만 양병설. 그런데 이율곡의 10만 양병설은 평상시에는 생업에 종사하다가도 그때그때 훈련을 해놓고 그리고 유사시에 그야말로 모두가 나서가지고 나라를 지키는 그런 10만 명입니다. 근데 우리 100만은 누구냐? 같이 마찬가지입니다. 생업에 종사하시고 나름대로 다 일하시다가도 어떤 딱 문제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당대표 선거를 한다. 또 지금 대통령 선거가 있다. 내지는 또 지방선거를 한다. 또는 뭐 총선을 한다. 뭐 그랬을 때 이 100만 명이 전부 나서가지고 그야말로 우리 자유우파의 이념을 알리고, 그 다음에 또 강신업의 어떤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어떤 얘기들을 전부 다 퍼날라주고 그런 역할을 해주는 100만 양병 설, 100만 투사, 100만 SNS 전사만 있으면 이 나라 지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이 의견에 동의하신다면 강신업TV의 100만 SNS 투사가 돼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강신업의 100만 SNS 투사가 나 되겠다는 분은 좋아요 또 눌러주시고 222번도 주시고 여러 가지 댓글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강신업은 말이죠. 우리 이율곡 선생이 전쟁이 날 것을 예상하고 10만 양병선을 주창했듯이, 그리고 이순신 장군이 전쟁이 날 것을 예상하고 거북선을 만들고 만반의 준비를 했듯이, 그리고 모든 물때를 다 연구하고 그렇게 했듯이, 제가 생각에는 말이죠. 우리가 지금 지키지 않으면 이 나라는 공산화됩니다. 이 나라는 중국에 결국 넘어갑니다. 그래서 북한과 같은 체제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은 중국 같은 체제로 갔다가 2단계로는 북한과 같은 체제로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마어마하게 이 나라가 사실상 그 어느 때보다도 위험하다는 걸 말합니다. 임진왜란 때 나라를 뺏기고 땅을 뺏기고 사람이 죽고 그런 위험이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은 그냥 통째로 뺏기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자유를 뺏기고 재산을 뺏기고 나아가서 생명을 뺏기는 겁니다. 그러면 임진왜란 때만큼 안 위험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그만큼 위험합니다. 그래서 저는 마찬가지로 이율곡 선생이 이렇게 예측을 했듯이 저는 지금 이 나라가 정말 백척간두에 지금 위기에 있다라고 보고 100만 SNS 전사를 정말 길러야 된다. 그래서 강신업 TV부터 시작하겠다. 강신업 TV의 구독자들께서, 강신업 TV의 애청자들께서 강신업의 지금 이 주창 이것이 맞다고 생각하면 강신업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강신업의 100만 SNS 투사에 동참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이 댓글에 많은 의견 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222번으로 여러분들의 동참도 의견을 표시해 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공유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강신업TV입니다.